Best New Female Artist.
과연 2021 마마의 첫 번째 수상자는 누가 될지 도현 씨가 발표해 주시죠.
네, 제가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2021 마마 Best New Female Artist 수상자는 에스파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Be My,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지금 너무 굉장히 떨려가지고 무슨 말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저희가 사실 이렇게 마마에 다 같이 나온 것도 처음이고 팬분들 앞에서 상을 받는 게 저희가 처음이에요, 지금. 그래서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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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선 이렇게 상 받게 해주신 우리 마이 너무 사랑하고 저희 항상 사랑해주신 이수만 선생님, 회사 직원분들, 우리 가족들, 그리고 헤메 스타일리스트 언니 오빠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데뷔해서 딱 한 번 받을 수 있는 이런 신인상을 이렇게 팬 여러분들 앞에서 받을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에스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ould just like to say thank you so, so much. This is actually our first time coming out on MAMA, and to be able to receive this rookie award, it really is a big honor. And we just like to say thank you so much to everybody who's helped us on the way, and thank you so much to our Mais. We would never be here without you guys, so thank you.
그럼 지금까지 에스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